감사기간은 이천십칠 년도 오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총 구 일 동안 실시하며 감사 실시 대상은 총 이십칠 개 부서 및 기관이 되겠습니다.
자원봉사활동 영역이 다양화되도록 봉사 메뉴를 개발하여 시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일명 평북선 확포장 공사의 경우 주민의 염을 담은 명품 도로로 조성되기 위하여 가로등 디자인, 가로수 선정 등 의사결정 시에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라며, 성장 단계에 맞는 식단 및 표준, 레시피 보급에 힘써 주시고 교구, 교재 등을 활용하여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위생교육 등을 실시하여 관내 부모님이 안심하고 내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급식 문화를 만들어 주시기 바라며, 운영 성과에 대한 분석을 철저히 하여 더 지능화되는 학교폭력 예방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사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완공되지 못하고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니 상수도 사업소에서는 잔여 사업비 확보를 위한 특단의 노력을 경주하여 조속한 시일 내 사업을 완공하기 바랍니다. 하수도 정비 중점관리지역 도시 침수 예방 사업은 대상지가 시내 구간을 통과함에 따라 교통 흐름 및 현행 상권에 피해가 되지 않도록 우회도로 확보, 안전펜스 설치, 차량 유도원 배치에 철저를 기하고 공사에 관한 대주민 홍보에도 만전을 다하여 본 공사가 적기에 완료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위탁기관마다 인건비가 상이하므로 위탁기관의 성격 및 업무량 등을 고려, 고려하고 타 시군 사례를 참고하여 합리적인 인건비 기준안을 마련하여 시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협의는 조례 내용과 내용과 서로 맞게 심의로 수정하고 안 제팔 조 제이 호로 볼 때 행정지원협의회 회장과 마을 공동체 분야 실과장은 동일한 위치, 직위에 있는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므로 저는 마을 공동체 분야 실과장을 삭제하도록 하였습니다.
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십사 조 시행규칙을 안 제십오 조로 하고 안 제십오 조 지방세 감면 특례의 제한을 안 제십사 조로 수정하도록 하였습니다.
가평군 희망과 행복이 있는 마을 만들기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표결하겠습니다. 재석의원 칠 명 중 찬성 칠 명으로 가평군 희망과 행복이 있는 마을 만들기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제이백육십이 회 가평군의회 임시회 제사 차 본회의를 산회를 선포합니다. 감사합니다.